네, hi 여러분. 네, 계단 타러 나왔습니다. 이제는 봄이 다 된 것 같아요. 날씨가 무척 따뜻하네요. 네. 아까 쓰레기 버리러 갔다가 지금 계단 타고 있는데 완전 따뜻해서 아, 이게 겨울인가 싶네요. 네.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셨는지, 저는 월요일이라서 조금 개인 일정도 바빴고, 네, 많이 바쁘다 보니까 벌써 저녁 6시가 됐어요. 지금 네, 저녁 시간 저는 계단 타러 나왔습니다. 네, 15층까지 왔고요. 네, 16층 1회 계단 완성. 네, 그러면 저는 또 두 번째 계단을 타러 내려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3층으로 가서 네, 다시 계단을 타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5번 계단을 완성하고, 네, 또 파이팅! 4번 계단 파이팅하고, 네, 내일 아침 더 활기찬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남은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안녕.